어, 나왔네. 나왔다. 렌터카 찾아 들어가자. Welcome to 제주. 뿅.
테슬라.
아, 차 전기차 너무 어려워. 다음 차 전기차는 무리다, 무리.
진짜 아무것도 없어.
음. 이건 이건 마음에 들었는데 큰 화면이 뗄 수 있지 않나 이런 거는? 패드처럼. 아, 반찬이 너무 맛있다. 근데 기본 반찬도 맛있네. 이 열정 보세요. 와, 무도 있어?
물을 주세요. 응.
조림은 무가 맛있어야 돼.
어, 감자도 있어.
음, 거의 덮밥이네. 까는 요령 있어? 오, 잘 까는데?
응, 양쪽에 이렇게 빼면 돼.
뼈가 양쪽에 있어서.
응.
이거 갈치조림 초장에 뼈를 못 비비면 뼈 범벅된다 진짜. 하모니카 불어야지. 음. 이제 밥을 먹고 쇼핑을 하고 이제 서귀포로 넘어가면 딱이죠. 이 정도 비는 괜찮다면서.
와, 괜찮지, 이 정도는.
<laughs>
응.
마음에 드는 거 없어?
보고 있잖아.
야. 오, 멋있다.
와우.
<laughs> 노룩이다, 노룩. <laughs> 무슨 시장인데? 원래 시, 아, 맞아, 원래 시장 맞아. 원래 원래 나에게 다가올래 올래 올래. 걸어서 가도 되겠다.
아, 여기 엄마랑 온 게 아니라 윤정이랑 왔었구나. 아닌데?
음. 어떤 놈이랑 온 거야?
건아 좋아하는 욕조 있다.
욕조?
응.
욕조를 이용해야겠는데 오늘. 따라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 우와, 밑에 방이네 현정아.
응.
테이블도 있어. 저녁 먹으러 let's go.
레고, 레고.
야시장이 여섯 시부터 열린다고?
다섯 시.
다섯 시?
십칠 시요.
오.
아.
손 조심해. 음.
음.
맛있지?
음. 와, 맛있다.
괜찮네.
살도 많고.
아, 진짜 많다. 와. 이만 원에 열다섯 마리.
<laughs> 맛있어. 비록 너의 눈은 징그럽지만.
어, 너무 마음에 든다. 호텔에서 이 차 가자. 아. 감자물만두. 야, 곱빼기가 많긴 많네. 콩국수.
흑콩국.
콩국수. 맛있겠다. 음, 고소하다. 맛있다.
보통 고기국수는 좀 국밥 느낌 나는데 이거는 칼국수 느낌 나네요.
그니까.
곱빼기는 물이었다. 수련이 부족해. 이번 운전기사는 현정씨. 나는 오설록이 처음에 오셜록인 줄 알았어.
아까도 오설록이라고 하더만 보나.
어. 발음이 자꾸 새.
콜드 브류처럼. 콜드 브류 하나 주세요. <laughs> 이것처럼.
현정이도 치석 제거하면 이렇게 바, 발음 자꾸 새.
하운, 하운아 빨리 와요.
Let's go.
보나.
오설록을 구 년 만에 왔다고?
구 년 만에 오는 거라고.
나는 여기 제주도 올 때마다 여기 아이스크림 먹으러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저건 무슨 한라산 모양이야? 한라산인 것 같은데? 오설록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죠. 관광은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시원해. 어, 시원해. 나 땅콩. 어?
우도 땅콩
뭐야? 뭐야?
한 개. 나는 녹차. 오설록 오면 이거 꼭 먹어줘야 돼. 이거 한 번씩 한, 어 맞네.
아, 귀여워. 말이야, 말.
이거 한 번씩 생각나. 오설록 오면 진짜 한 번씩 먹어줘야 돼.
사진 하나 더 찍을게요.
네. 옷도 녹차와 같이 입었네. <laughs>
응?
음료랑 옷이랑 똑같이 입었네. 현정이랑 내랑.
맞네. 초록색이랑 이거.
아이보리야?
땅콩색.
<laughs> 무서워. <laughs>
아.
잘 되고 있어?
응? 응.
오, 잘하시는데요?
잘하는데?
이제 감 잡으신 것 같아요.
<laughs>
음.
엄청 집중하셨는데요, 이제.
아, 이 돌싱글 찍었던 거 맞죠?
<laughs> 네, 맞아요.
둘이 잘 되고 있었어요? 저희 팬이라 가지고. 왜?
찢어지겠는데?
응? 어, 진짜 이거 센가치로에 나오는 애 같다.
먼지.
응. 응. 너무 귀엽다.
가만히 있지 못하네. 얘 이름 민트야.
민트?
응. 아, 더워. 아, 더워. 아, 더워요.
넌 이름이 뭐니?
이리 와. 온다, 온다. 마주쳐. 어, 카메라를 안, 아는 모양인데? <laughs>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 아, 누웠죠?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어휴, 너무 좋아요.
응, 기분 좋아.
민트. 어이, 대답해줬죠? 어이, 예뻐. 민트야. 아이, 예뻐. 어이.
나나짱?
이리 와봐. 또 건너뛰고 가지.
가려고 하니까 진짜 둘이 앉아가지고 아예.
귀염이네. 이것도 발바닥 만져봐. 싫으면 안 하니?
이게 비양버거?
루꼴라 있는 게 저거랬거든.
아, 이게 이게 뭐라 했지? 시그니처. 야, 금능해수욕장에서 햄버거를.
이게.
어. 와, 소고기 맛 엄청 진하다. 아, 죽인다. 다 부서졌어.
음.
뭐야? 음악, 음악이 나와.
노래가 나와? 우와. 감성 숙소 뭐야? 음악이 우리를 반겨주네.
싱크대도 있고. 아, 티비 틀어놓으신 거야?
여기는 어디죠, 현정씨?
뭐야? 순창, 순차 해안 도로야.
여기가 일몰 맛집이죠?
그렇죠?
우리가 사 년 전에 왔던 그곳을 다시 왔습니다. 힘차게 돈다. 선하이 맛집이네, 얘. 야후. 소원 비웠어.
무슨 소원인데? 말할 수 없어?
어, 말하면 안 돼. 나를 찍는 카메라가 많군. 여기 잘 왔다. 여기 매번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
그니까.
슈베르. 와, 두부 엄청 커 보인다, 근데. 있었는데 없었어요. 일어나자마자 전복죽 먹으러 갑시다. 우리 이 년 만에 오네, 여기도. 점심 왔으면 사람 많았겠다, 그치? 나 더 먹으라고 덜어주는 거야?
시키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니까 푸드파이터 시간 재는 것 같다. 충전시키고 산책이나 갑시다.
근데 이런 산책로도 좋다. 사람도 많이 없고 비양도 view네 여기 진짜. 충전하면서 소소한 여유를 즐기고 있죠. 요거라도 뭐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와,
응.
대박인데?
응.
상가위 이 층? 구제샵이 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 여기. 어서 오시오 용사들이여. 포크도 팔아? 와, 잡화점이 왜 이렇게 예뻐? 어, 가스활명수 같은 거 먹으면 좀 괜찮나 근데?
사프라뇨스가 그거잖아. 소화, 소화제잖아.
소화제 먹어보고 밥부터.
와, 와, 카메라.
우와, 여기 또 고양이의 흔적이 있다.
수프랑 여기서 잠봉뵈르?
제철 재료 수프와 빵. 어, 매콤하네 근데?
아니면 사과 치즈.
아니야, 그래도 잠봉뵈르.
이거?
응. 아, 비주얼이 너무 좋다.
진짜. 끼니? 끼니지? 그건 뭐야 이게?
점저.
아니다. 새, 갈릭 새우 오일 파스타.
갈릭 새우 오일 파스타.
신호등 색깔이다 완전. 먹자랄 그녀의 레시피.
<laughs> 레시피.
바람이 많이 부네. 향이 특이하다 진짜. 그래서 과일 향이 나.
음.
먹다 뱉어낸 거 아니야 막.
음.
<laughs>
새로 산 티 자랑 좀 해주세요.
고양이 티인데요. 고양이 표정이 다 담겨져 있답니다. 사향이 엄청 가득한데? 이거는 천혜향 화요 칵테일. 제대로 제조했어?
응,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이거 현정이가 시킨 흑돼지덮밥. 우와, 잘 어울릴까? 술이랑?
수저, 수저, 수저 갖다 주세요.
예. 이게 아보카도 사시미.
응. 오이도 주셨어.
김에 싸먹으면 맛있대요. 이렇게 먹으니까 에스프레소가 들어있는 것 같지만 맛있는 사케가 들어있다오. 우와. 현정이가 먼저 먹어봐 주면 돼. 현정이가 맛 평가해 줬으면 좋겠어. 초, 그 참치 맛이 나는지. 어때? 맛있어?
응.
진짜?
촉촉해?
응.
와, 바닷물 담그고 싶긴 하다. 타월 가져왔으면 담갔을 텐데.
응.
숙소에 있어. 누가 파놓은 함정을 밟은 김인정 씨. <laughs> 미역국에 발 담궈.
됐다. 감사합니다.
깨끗.
안 깨끗.
아, 신발만 좀 넣어야겠다. 그래도 발 담갔네. <laughs> 아.
어, 저기 하늘 진짜 예쁘다. 건아.
응.
저기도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저 연보라.
예쁘네. 아, 너무 분위기 좋다. 노래도 마음에 들고 너랑 마음에 들고. 오,
어, 사라졌네, 다시.
소용돌이 가자. 포세이돈. 그랑조.
버그랑조.
<laughs> 이번 여행 고생했어요. 내 거는 하이하고 네 캔이야. 이거 봐. 새우들이 참수당했어. 뒤에 모여있다고 이렇게. 무섭게 생겼다 도라르방. 현정이가 절대 못 참는 그렇게. 음, 어, 이거 뭐야?
알바, 알.
여기, 여기 붙어있는 애들이 미래 사만 원들이야. <laughs> 음, 맛있다. 벌써 생각보다 살이 많네.
음, 건아가 다 먹고.
역시 마지막은 숙소에서 먹는 맥주죠. 안 그러신가요, 현정씨?
그렇죠, 건아씨.
<laughs> 꽁트다, 꽁트. 만복이네 김밥 우선.
해 말아.
둘 다.
그렇게 끝?
오케이.
마실 거는?
전 괜찮아요. Let's go. 제주에서 마지막 식사. 둘이서 사 인분을 시켰네 진짜.
과연 비행기가 뜰 것인지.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쳐요. 안녕.
뿅.